자자자, 여러분들 드디어 왔네요.
형한테 드디어 왔나요?
새끼들 뭐 안 보내주더만 드디어 왔어, 드디어 왔어.
끝자락에 왔어, 끝자락에.
아니 뭐 너무 늦게 보낸 거 아닌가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. 예, 뭐 두치와 뿌꾸만 쏙 빼고 지금 뭐 웬만한 뭐 스트리머분들 뭐 다 모아가지고 뭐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, 가레나 서버에다 현질하니까 보내준 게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추측인 건가요? 아니면 약간의 오류가 있었나요? 예?
인원이 안 찼나?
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팩트를 좀 체크하고 가고 싶은데,
봅시다 한번. 그래도 한번 봅시다.
뭐 EA 스포츠 coming soon 해가지고 뭐 다른 분들이 다 왔던 바로 그거네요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보셨던 거 있죠? 예, 요건데 징징대서 준 거라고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. March 3월 7일 6시에 뭐 하는 것 같아요.
오, 영어 읽었어.
그래서 뭐 픽 서울에서 주소까지 적혀있기 때문에 제가 이쪽 가가지고 어떤 게 뭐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March는 이제 3월이란 뜻이죠. 3월 7일 2019년도에 아마 이게 웬만한 그 스트리머 분들한테 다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다들 모여가지고 요번에 또 크게 스트리머 분들한테 뭐 할 얘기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뭐 발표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우리의 뭐 의견을 들어볼 수도 있는 거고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말씀드렸지만은 스트리머만 초대하는 게 아니라 일반인도 초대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일반인 분들이
네.
보통 이제 유튜브로 그냥 이제 영상 올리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분들도 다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쵸, 그쵸.
그래서 제가 볼 땐 이번에는 다 뭐라고 버기 안 받았어?
오.
버거 형이랑 같이 가자. 어? 야, 버거 형이랑 같이 가. 저 일단 반 찢어갖고 가면 되지 버가. 형이랑 같이 가가지고. 형이 근데 이게 내가 그거만 받은 게 아니라서 줘봐 믹슈야. 그게 말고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저는 좀 약간 뭔가 다르더라고요.
야, 이거 뭐야, 이거. 역시 우리들의 우상.
저는 주장인가봐요. <laughs> 좀 타이트하네.
작아. 아니, 너무 타이트한데?
아, 이 혈압 체크기 아니야?
아니, 거의 혈압 체크하는 것 같은데?
아, 잠깐, 너무 타이트한 완장을 주셨는데 잠깐 이거 뭐예요 이거?
이렇게 해야 돼. 이거 혈압인데 거의?
저 이거 혈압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하는데, 예.
후구대표.
저는 일단은 좀 뭔가 더 있어요. 요거 있고요.
아이, 뭐야.
요것도 있고요.
저 마지막 목에 한번 거추시죠.
요렇게 있네요.
아이따마 욕망의 주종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.
예. <laughs> 이건 뭐죠?
수군당.
이건 뭐 깃발이에요, 뭐예요? 뭐 어디 뭐 걸어놓는 거 하는 것 같은데.
흑우대장이야 거의.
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제 뭐 이렇게 초대권이랑 같이 해서 제가 이렇게 갈까 합니다. 예. 그래서 저는 요번에 갈 때 이렇게 갈 거예요. 딱 이렇게 주신 그대로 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도 다 전달할 거고, 제 머릿속에 지금까지 피파 온라인 저는 정말 휴방할 때 빼고 하루도 빼지 않고 저는 피파 온라인을 한 놈입니다.
네. 아하. 그렇죠. 피파는 무조건 했죠.
그렇기 때문에 저도 피파에 할 얘기도 많고 어떠한 최대한 발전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좀 보탬이 될 수 있는 약간 그런 얘기. 근데 이런 자리가 아닐 수도 있고 걔네가 일방적으로 하는 얘기를 들으러 가는 자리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,
그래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캡틴 누구?
아마 그때 내가 봤을 때 생방송 할걸, 그지?
아, 무조건 하겠죠.
생방송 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현질 요번에 한 3억 정도, 한 2억 정도 하니까 이제 준 것 같아요.
아, 진짜 완장 형. 완장질 할 수 있어 이제.
아 근데 이거 죄송한데 너무 피가 쏠리는데 이게 아파가지고 주먹이 안 져지네요.
풀어줄게, 풀어줄게. 아, 이게 너무 작아 근데 진짜.
아 이게 팔목에다 하는 거 아닌가? 팔목 아니야 이거?
팔목? 여기다 형. 이거 누가 봐도 주장 완장이잖아.
주황 그치.
너무 동네 저 약수터 아저씨 됐는데?
살 빼고 가자고? 키티야. 그리고 살 빼야지, 살 빼야지. 키티 저기 뭐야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. 뭐 그거에 대한 얘기 아무것도 그냥 딱 여러분 이거만 왔어요. 이거랑 그 초대장 이렇게만 왔어.
초대장.
이렇게만 딱 이렇게만 왔고 봉투에 집 주소 있어가지고 그 제가 알기로 지금 웬만한 피파 BJ는 다 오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뭐 인직이도 오고 그리고 뭐 비기도 오고 뭐 다 웬만한 피파 BJ 분들 뭐 재영이도 가고 뭐 다 가는 것 같은데 가서 뭐 아무튼 열심히 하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멋있.
여러분들 뭐 저도 그냥 제가 그냥 저는 그거예요. 제가 피파 하면서 느꼈던 것들 그리고 어려운 것들 힘든 것들 재미있고 재미없는 것들 이런 것들 위주로 좀 그냥 얘기할까 해요.
아, 그쵸. 살아있죠.
그래서 이제 요거는 뭐 BJ 대관량은 어떻게 됐냐고 하시면 BJ 대관량은 그날 방송을 키시죠 오셔서.
전 방송해야죠.
예. 아니 같이 가실래요?
형만 같이 와야죠. 아니요?
근데 이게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우리 집으로 안 오고 왜 니네 집으로 가냐 이게?
네. 몰라. 아, 그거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요, 형. 형 창피하다 그 얘기 안 한다며.
주소를 잘못하신 거죠? 이게 저희 집으로 안 오고 왜 믹슈 집으로 간 건지는 이게 주소를 잘못 보내신 거죠?
아이, 같은 신림이랑 헷갈리셨나봐.
아 그쵸. 이게 실림이 두 개라서 주소가.
그치? 형 줄까 하다가 형 그냥 준 거야.
예.
아, 뿌꾸 형 이것만 왔어, 이것만. 뿌꾸 형은.
예?
아이따마 욕망의 지도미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.
다 준 거잖아요.
아, 예?
대관령 초대장 아닌가 형.
아니야. 이거 저기
근데 형 이거 나 괜찮은데? 나 피 쏠리는 것도 없어.
믹슈야.
너 하면 안 돼? 아니, 탐나는데? <laughs> 아니, 이게 탐나는데?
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
아니야.
돈을 그만큼 써야 된다.
아니.
이게 뭐 보여주기에는 이렇게 그냥 잣같이 보여도 하나의 억짜리야, 억짜리.
예. 아, 이게, 아, 이거 3억이구나, 3억.
그래.
아, 1억, 2억, 3억이구나.
이게 진짜 이게 내가 알기로 덤프트럭 5대가 와도 이게 안 끊어진다는 얘기가 있어.
지금
덤프트럭 5대가 이렇게 당겨도 이게 안 끊어진대요. 근데 저는 뭐 그건 실화인지는 모르겠어요. 적혀있기로는 그러네요.
아, 그렇죠.
아무튼간에 3월 7일 일단 방문을 해가지고 어떤 상황이 있는지 좀 같이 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3번 치고 갈게요.